안녕하세요. 이황석의 유기농 일기입니다. 오늘이 추석이네요. 추석 명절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좀 이번 추석 명절 좀 쓸쓸하죠? 우리 집도 뭐 다른 사람, 뭐 오는 사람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연세가 많으신 아버지가 계셔갖고요. 아버지가 이 텔레비전을 보시더니 코로나 전파가 되면 안 된다고 전부 오지 말라고 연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안 왔습니다. 그래서 저 혼자 제사 지내고 뭐 그리 했습니다. 어떡하겠습니까? 코로나라는 이 전염병이 일단 어떻게 퇴치를 해야 뭐 일상으로 돌아갈 수가 있으니까요. 좀 불편하고 쓸쓸하고 그래도 참아야죠, 그죠? 예, 지금 제 농장에는 이 날이 가물기 때문에 스프링클러로 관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송이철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도 산에 둘러봐야 됩니다. 그리고 뭐 관수도 해야 되고요. 예, 여기 송이산에 왔습니다. 지금 살펴볼 건데요. 여기 하나 났고요. 여기 3개 있고, 여기 이제 4개 있고, 이제 여기 이 4개째, 그죠? 이게 늦게 나는 거잖아요. 이게 저한테는 참 중요한 의미를 가지거든요. 이제 송이가 처음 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렇게 계속 올라와 줘야 됩니다. 여기 위에, 여기 보이시죠? 여기 있고요. 여기도 흙을 뚫고 보하게 올라옵니다. 여기 있고요. 여기 있고, 여기는 간격이 상당히 넓은데 아직 안 올라오네요. 저기도 놔주면 감사하겠고요. 여기 아래에 뚜꾸타리 땄습니다. 땄고요.
여기 살짝 밀고 올라오는 거 보이십니까? 그리고 여기 상당한 거리를 둡니다만은 한 위에 또 하나 나고 있고요. 이렇게 이제 송이가 계속 나주면은 정말 다행이고 송이가 많이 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여기는 평소에도 좀 많이 나는 곳입니다만은 올해는 좀 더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산에 다니다가요, 잘 안 나던 곳에 이렇게 송이가 하나 크게 둥그랗게 올라와 있으면 얘가 또 따라 놔주고 그러면 정말 기분 좋습니다. 여기 송이산을 다니다 보면요, 가끔 이렇게 한 개 외따로 난 굵은 송이를 보게 됩니다. 이런 송이 발견하면요, 뭐라고 말씀드려야 됩니까? 35개 줄송이보다도 더 기분이 좋습니다. 35개 줄송이는 당연히 나야 될 자리에 많이 난 거고요. 이런 거는 나지도 않을 것 같은 장소에서 놔주기 때문에 새로운 희망을 가질 수 있고, 그리고 등급도 좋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송이를 보면 참 반갑습니다. 저기 멀리 송이가 보이시나요? 이게 송이입니다. 보니까 이 큰 소나무 가지가 제가 송이를 따고 표시해 둔 것 같고요. 이 송이가 이제 날 장소에 나죠, 그죠? 그러지만은 가끔 이렇게 발견하는 송이 정말 기분 좋습니다. 여기가 송이가 비교적 많이 나는 곳이고요. 제가 집중적으로 관리하는 곳입니다. 하나 있고요. 두 개, 세 개. 아, 좋다. 네 개, 다섯 개. 요 중간에 날 수도 있고요. 아직 안 났습니다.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10개, 11개, 여기 12개, 13개. 여긴 긴가? 아니고요. 일단 송이버섯이 어느 정도 날 거라고 희망은 가져봅니다. 예, 감사합니다.